1950년 한반도에 전쟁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북한군의 남침으로 시작된 이 전쟁은 단순히 한반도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16개국이 유엔군으로 참전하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싸움에 나섰습니다. 그 중에는 지구 반대편 터키에서 온 용감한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터키군 장교 메흐메트의 눈으로 본 한국전쟁, 그리고 폐허에서 기적을 일궈낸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머나먼 타국에서 한국인들의 불굴의 의지를 목격했고 70년 후 그 작은 나라가 세계를 놀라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터키군 출신 메흐메트입니다. 먼 타국의 전쟁, 낯선 명령. 1950년 여름, 이스탄불의 무더운 오후였습니다. 저는 터키군 장교로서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긴급 소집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전쟁이 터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지도에서도 찾기 어려운 작은 반도 국가, 그곳이 한국이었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어떤 나라길래 전 세계가 모여 싸우는가? 이것이 제가 가진 첫 번째 의문이었습니다. 상관들은 말했습니다. 메흐메트, 이것은 단순한 지역 분쟁이 아니다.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싸움이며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자유세계 전체가 위험해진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참전 준비를 하며 한국에 대해 조금씩 알아갔습니다. 일제강점기를 겪었고 해방된 지 불과 5년 만에 또다시 전쟁에 휘말린 불운한 나라. 그러나 그들은 굴복하지 않고 저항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터키 정부는 유엔의 요청에 따라 한 개 여단, 약 5,000명의 병력을 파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배에 몸을 맡기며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지중해를 건너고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며 인도양과 태평양을 건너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배 위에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이 머나먼 땅에 가서 싸워야 하는가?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는 알 수 없는 사명감이 솟아올랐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약한 자를 돕는 것이 군인의 의무라는 신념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부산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항구에는 수많은 피난민들이 몰려 있었고 그들의 눈에는 절망과 희망이 동시에 어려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저의 한국 전쟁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폐허 속에서 본 한국의 눈빛. 부산에서 며칠을 머문 후 저희는 서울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본 서울은 상상을 초월하는 폐허였습니다. 한때 50만 명이 살았던 도시가 텅 비어 있었고 건물들은 포탄에 맞아 뼈대만 남아 있었습니다. 거리를 걷다가 저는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파괴된 집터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통역관을 통해 이야기를 나누니 북한군이 물러간 후 집으로 돌아왔지만 모든 것이 사라져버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번뜩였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되었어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것이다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인의 정신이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피난민 수용소에서도 비슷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남루한 옷을 입은 아이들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도 교육을 포기하지 않는 한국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한 어머니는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공부해야 한다. 나라를 다시 세우려면 공부해야 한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한국인들의 눈빛을 보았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눈빛을. 이들은 반드시 이 땅에서 일어설 것이다. 아니, 일어서게 만들어야 한다. 한국군 장병들과 함께 작전을 수행하며 저는 더욱 놀랐습니다. 장비도 부족하고 보급도 원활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젊은 한국 장교 하나가 제게 말했습니다. 터키 형님들이 우리와 함께 싸워주신다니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단순히 영토가 아니라 바로 이런 불굴의 정신이라는 것을, 폐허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꽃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강 이남, 무너지는 방어선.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군의 전면 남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가 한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한국군의 방어선이 연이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불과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었고 한국군은 한강 이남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북한군은 소련제 T-34 탱크를 앞세워 무서운 속도로 남진하고 있었고 한국군은 제대로 된 대전차 무기도 없이 맨몸으로 맞서야 했습니다. 저는 한국군 지휘관들과 작전회의를 하며 그들의 고뇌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장교님, 우리가 어떻게 저 탱크들을 막겠습니까? 한 젊은 한국군 소위가 절규하듯 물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 대령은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물러설 곳이 없다. 우리 뒤에는 부산이 있고 부산 뒤에는 바다뿐이다. 여기서 막아야 한다. 낙동강 방어선에서 저는 한국전쟁 최대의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북한군은 낙동강을 건너 부산까지 50km 지점까지 육박했습니다. 만약 이 방어선이 뚫렸다면 한국은 완전히 공산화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장비는 부족했지만 의지만큼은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저는 기록했습니다. 작지만 굳센 한국군, 끝까지 물러서지 않겠다는 눈빛이 우리를 붙잡았다. 그들과 함께라면 이 불가능해 보이는 전쟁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다. 터키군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우리는 한국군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며 북한군의 공세를 막아냈습니다. 치열한 백병전에서 터키 장병들의 용맹함과 한국군의 불굴의 의지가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한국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자유를 지키는 동지가 되었다는 것을. 인천 상륙작전, 기적의 반전. 1950년 9월 15일 역사상 가장 대담한 작전 중 하나인 인천 상륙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터키군은 직접 상륙작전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낙동강 방어선에서 북한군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작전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인천의 조수간만의 차이가 10m에 달하고 갯벌이 펼쳐져 있어 상륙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알려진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불가능함 때문에 북한군도 방어를 소홀히 했던 것입니다. 맥아더 장군의 기상천외한 작전이 성공하자 전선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낙동강에서 고전하던 한국군과 유엔군이 일제히 반격에 나섰고 인천에 상륙한 부대는 서울을 향해 진격했습니다. 9월 28일 서울 수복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한국 장병들과 시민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환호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제 가슴도 뜨거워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만세를 부르는 한국인들의 모습에서 저는 진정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군 대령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메흐메트 소령, 이제 우리가 역공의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북으로 올라가 조국 통일의 꿈을 이룰 차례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한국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나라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폐허에서 일어선 한국인들의 모습에서 불굴의 정신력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전세가 역전되는 순간 한국인들은 절망이 아닌 희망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38선을 돌파하며 북진하는 한국군의 모습을 보며 저는 이 작은 나라의 큰 의지를 깨달았습니다. 분단된 조국을 하나로 만들겠다는 간절한 꿈이 그들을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압록강, 그리고 붉은 물결. 1950년 10월, 우리는 승승장구하며 북진을 계속했습니다. 한국군과 유엔군은 평양을 점령하고 압록강까지 진격했습니다. 전쟁이 곧 끝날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한국군 장병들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1950년 11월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중국이 인민지원군이라는 이름으로 수십만 대군을 투입한 것입니다. 저는 그 광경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밤하늘을 뒤덮은 중국군의 나팔소리와 함성, 그리고 끝없이 몰려오는 인해전술. 첫 번째 중국군 공세에서 우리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유엔군과 한국군은 급속히 후퇴할 수밖에 없었고 불과 몇 주 만에 다시 38선 이남으로 밀려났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1951년 1월 중국군이 서울을 재점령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저는 동료 몇 명을 잃었습니다. 중국군의 야간 기습 공격에서 터키군 진지가 포위되었고 치열한 백병전 끝에 간신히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쓰러진 동료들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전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자유와 독재의 싸움이다. 여기서 우리가 물러서면 자유세계 전체가 위험해진다. 한국군도 큰 피해를 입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한 한국군 중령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메흐메트 소령, 우리는 두 번 서울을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는 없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지켜낼 것입니다. 중국군의 개입으로 전세가 어려워졌지만 오히려 이때부터 한국인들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 그것이 바로 한국인들의 가장 큰 무기였습니다. 피로 물든 고지전. 1951년부터 전선은 38선 일대에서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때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치열한 고지전이었습니다. 한치의 땅을 두고 피비린내 나는 쟁탈전이 매일 벌어졌습니다. 저는 수많은 고지전에 참여했습니다. 백마고지, 수도고지, 저격능선. 이름만 들어도 소름이 돋는 격전지들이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고지의 주인이 바뀌는 참혹한 전투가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백마고지 전투에서 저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중국군의 집중 공격으로 고지가 포위되었을 때 한국군 중대장이 마지막까지 태극기를 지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가운데 끝까지 깃발을 내리지 않는 한국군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땅을 그들 스스로 지키려는 집념이었습니다. 그 중대장은 중상을 입으면서도 저에게 말했습니다. 소령님, 이 깃발만은 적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의 피와 우리 후손들의 희망이 깃든 것입니다. 터키군도 그 정신에 감화되어 더욱 용맹하게 싸웠습니다. 쿠누리 전투에서 터키 여단은 중국군 세계 사단의 공격을 받으며 큰 피해를 입었지만 끝까지 전선을 지켜냈습니다. 우리는 한국인들로부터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배웠고 그들은 우리로부터 형제애를 느꼈습니다. 매일 밤 참호에서 한국군 장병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저는 그들의 꿈을 들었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나라를 다시 건설하겠다. 자식들은 전쟁 없는 세상에서 살게 하겠다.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부강한 나라가 되겠다는 꿈들이었습니다. 고지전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한국인들의 의지를 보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나라는 반드시 일어설 것이라고. 휴전, 그러나 끝나지 않은 전쟁. 1953년 7월 27일 판문점에서 휴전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3년 1개월간의 참혹한 전쟁이 일단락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평화가 아닌 단순한 정전에 불과했습니다. 휴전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전쟁이 끝나서 다행이었지만 한국은 여전히 분단된 채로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통일의 꿈을 품고 싸웠던 한국인들에게는 아픔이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터키로 돌아가기 전 저는 서울을 다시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전쟁 초기에 봤던 폐허에서 조금씩 복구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은 벽돌을 나르고 무너진 건물을 다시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한국 소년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전쟁 중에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된 아이였습니다. 그 소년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저씨, 꼭 다시 돌아와 주세요. 우리 꼭 다시 일어날 거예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이 작은 소년에게서 한국의 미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부모를 잃고 집을 잃었지만 여전히 희망을 품고 있는 소년. 바로 그것이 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부산항을 떠나는 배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한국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여전히 상처투성이었지만 분명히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터키로 돌아가는 내내 그 소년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우리 꼭 다시 일어날 거예요. 터키에 돌아와서도 저는 한국 소식을 계속 챙겨보았습니다. 이승만 정부가 전후 복구에 나서고 한국민들이 필사적으로 나라를 재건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70년 후 다시 한국을 보며 세월이 흘러 저는 80이 넘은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TV에서 놀라운 소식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전쟁터에서 만났던 그 작은 나라 한국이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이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폐허 속에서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한가? 하지만 곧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현대자동차, 삼성, LG 같은 기업들이 전 세계에서 활약하고 있었고 K-팝이라는 한국 문화가 전 세계 젊은이들을 열광시키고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한국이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한 것이었습니다. 1987년 민주화 이후 한국은 진정한 민주국가가 되었고 2002년에는 월드컵을 개최하여 전 세계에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K-방산 산업까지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전쟁 중에는 제대로 된 무기도 없어서 고생했던 그 나라가 이제는 첨단 무기를 수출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TV 화면을 보며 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때 내가 본 폐허 속에서 반짝이던 한국의 눈빛이 오늘날 세계가 놀라는 기적의 나라로 피어났습니다. 특히 BTS가 빌보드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감격스러웠습니다. 전쟁 중에 만났던 그 어린 소년들이 이제는 전 세계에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주인공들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벅찼습니다. 70년 전 그 소년이 제게 했던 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 꼭 다시 일어날 거예요. 정말로 그들은 일어났습니다. 세계가 놀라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한국 전쟁에서 우리가 지킨 것은 단순한 영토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지킨 것은 바로 한국인들의 불굴의 정신이었고 그 정신이 오늘날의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한국 전쟁 참전 70주년을 맞아 저는 한국을 다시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 소년을 다시 만나고 싶고 제가 지켰던 땅이 어떻게 변했는지 직접 보고 싶습니다. 터키와 한국은 이제 혈맹이라고 부릅니다. 전쟁터에서 함께 피와 땀을 흘린 형제 국가가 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한국 전쟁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기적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민족은 반드시 일어선다는 것을. 그리고 그 희망이 현실이 될 때까지 함께 싸워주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입니다.